<clears throat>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죄송해요.
아닙니다. 예. <laughs> 아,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강기모라고 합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박서윤이에요.
아, 서현.
네.
이름도 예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아, 예, 아닙니다.
아니 기모야, 소개팅 왔으면 차키부터 꺼냈어야지. 차키부터.
아니야, 기모야. 운동하는 남자가 직방이라니까. 운동하는 남자. 운동이 취미다, 취미. 운동 얘기해.
<laughs> 예. <laughs> 걸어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좋은 차 타고 다니시네요?
예, 뭐, 아우, 뭐, 네. 별거 없어요. <laughs> 네. <laughs>
야 기모야, 안 되겠다. 야, 유행어부터 해봐. 야, 유행어부터 빨리 날려서.
야, 요즘 유행하는 거 있잖아. TV에서 유행하는 거. 그냥 그런 거 아무나 뱉어, 뱉어 빨리. 야, 유행하는 거.
아.
유야호로 했어야 되나?
안녕하세요. 게임발전소 게임하는 댕댕이 백구 박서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팅이라고 해서 잔뜩 기대하고 나왔거든요. 오늘 이분들과의 재밌는 소개팅! 게임 모태솔로 제작사인 인디카바 인터랙티브의 기모 찬호 배우님, 고도리 PD님, 오카피 감독님 모시고 게임발전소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배우님부터 이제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배우로서 활동하고 있는 배우 박찬호입니다. 모태솔로에서 강기모 역할을 맡았고요. 여러분들의 재밌는 플레이를 위해 열심히 출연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으로.
안녕하세요. 저는 모태솔로의 프로듀서를 맡아서 제작을 하였던 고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모태솔로 감독을 맡은 오카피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코로나 시국에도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배우님, 저의 소개팅남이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네네. 아, 너무 아름다운 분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사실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 실제 소개팅이면 어떨까 이런 또 상상들을 아주 잠깐 기모로서도 했고 또 배우로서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상상해보신 결과는 뭐였어요?
뭐 거의 결혼,
그럼 인디카바 인터랙티브 어떻게 모이게 되신 건가요?
처음에 저희 모이게 된 계기는 외국에 이미 이런 인터랙티브 장르가 있었어요. 인터랙티브 무비 장르가.
네.
제일 좀 감명 깊게 봤던 게 그 벙커라는 인터랙티브 무비거든요.
벙커.
네, 지금 그거를 보고 이 장르도 이제 한국에서 뭔가 만들면은 재밌겠다 해가지고 여기 대학 제 동기였던 고도리 분도 이제 게임 회사에서 일하고 계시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때 한번 같이 해보자 해가지고 네, 시작된 프로젝트. 네.
제가 이 모태솔로 플레이를 하면서도 이게 게임인가 영상인가 굉장히 헷갈릴 정도로 영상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놀랐어요. 이게 게임인 거죠?
네, 그렇죠. 이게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 많이 접하시다 보니까 웹드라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가끔 댓글에서 보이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게임이고 스팀에서 정식으로 이제 출시가 된 좋은, 재미있는 뭐 그런 게임입니다.
그러면 이 고퀄리티의 영상 누가 촬영을 하셨던 건가요?
우선 촬영은 저희가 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좀 상업적으로 가다 보면 좀 퀄리티가 높아야 되잖아요. 외주를 해서 하자 했는데 많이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게 인터랙티브 무비 특성상 스토리가 거의 한 3, 4배 돼요. 일반 뭐 영화라고 따지면.
아, 정말요?
네. 네, 3, 4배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제작비도 이제 3, 4배가 더 들겠죠. 그래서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촬영하면 <laughs> 남는 게 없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진짜 공부해서 카메라 뭐 구도 뭐 저기 녹음 뭐 조명 그때부터 다 공부를 해서 준비를 하게 됐어요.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저희가 의외로 영상 퀄리티에 대해서 반응이 좋다 보니까 저희가 인디게임 팀인데 게임 팀보단 영상 업체로 <laughs> 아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다시 한번 게임 팀이라는 것을 밝히고 싶어요.
다시 한번 강조를 해주셨어요. 이 회사 제 영상 제작팀 아니고 게임팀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엔딩이 몇 가지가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엔딩은 총 8가지가 있고요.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하는 이 기모가 과연 솔로를 탈출할 수 있냐를 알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이제 그런 히든 엔딩도 숨겨져 있을 수도 있다, 아닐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밝히고 싶고, 한번 궁금하시면 정식판에서
그렇다면 번외로 질문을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모태솔로 언제 탈출을 하셨는지.
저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예, 저는 top secret입니다.
말해도 돼요?
<laughs> 예, 저는 top secret이어가지고, 예, 말씀을 드리지 않고자, 예.
그래도 궁금한데요.
아, 궁금하시군요. 아, 그렇다면은 제가 20살 초반에, 예, 모태솔로를 탈출하면서 좀 긴 연애 시간을 가졌었다까지만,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오, 네.
그럼 서윤님께서는 언제 하셨는지?
오, 진행해 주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laughs>
궁금해가지고.
왜냐면은 이것도 보시는 사람들 저희도 안 궁금해요.
아, 사실 솔직히 전 그렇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번 여쭤보고 싶었다라는 마음에, 예, 예.
저는 20살 정말 딱 1월에 연애를 쭉 하다가 지금은 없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급 좋아하시는데?
아, 아니요, 아닙니다. 아유, 오해하십니다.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기모 배우님이 자꾸 보이세요.
네네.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아, 이제 저희가 같이 게임을 진행해보러 갈 건데 순간이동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하나, 둘, 셋! 감독님과 같이 게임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과 영화. 이거 제가 할게요.
네.
둘 다 좋아하는데. 근데 뭔가 취향을 맞추자고 하면 영화가 좀 쉽지 않을까요? 영화로 가겠습니다.
아, 저는 로맨스 영화 좋아합니다. 로맨스 영화 좋아하세요?
아, 이런 반응을 보인다고 해서 또 잘 안 되고 이런 것도 아닌가 봐요.
픽션이잖아요. 현실과 비교하는 게 이상한
맞아요.
아, 지금 나오는 이 노래가 엽기적인
이게 근데 이 사람이 한 방에 깎이는 건 아니고 이런 이미지들이
음.
그녀인가
서서히 깎여 나가요.
아.
그런 건 앞에 힌트가 좀 있는 경우가 많고,
몰랐어요. 어릴 때 피아노
아.
앞에서 이제 뭐 모바일이라던가 모바일에서
연주 잘 치셨던 것 같아요.
음.
SNS를 본다던가
피아노 칠 줄 아시는구나.
음.
좀 이런 것에서 힌트를 얻는 부분이.
저는 피아노 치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SNS를 또 탐색을 하고 소개팅을 가야
어떤 점이 부러워요?
네.
피아노 잘 치면 이런 노래도
그만큼 승률이 있다.
그렇죠.
멋지게 연주할 수 있고 또
아, 이제 여기서 좀 정보를 얻고.
네. 이젠 여기도 이제 두 번째 핸드폰이잖아요.
네.
첫 번째 핸드폰에서 뭐 어떤 대답을 했거나 이런 상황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네, 지금 오는 메시지가.
네. 지금 팀장님이 큰일 났어요. 회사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답장을 하셨네?
어? 하면 안 돼요?
답장 하셔도 되고, 근데 그거는 자기 선택이에요. 만약에 진짜 직장이 난 더 중요해.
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씹으셔도 되고.
어머.
<laughs> 네, 여기는 모든 게 다 이젠 힌트가 있습니다. 어딘가에.
네, 지금까지 감독님이랑 같이 게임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럼 다시 스튜디오로 인터뷰를 진행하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약간 두 분 어디 갔다 온 거예요?
저희 같이 작가님이랑 커피 한잔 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일단은 옆에 계시지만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해주셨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배우님을 캐스팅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원래 찬호님이 주연 역할이 아니었어요. 초반 촬영하기로 한 배역이 그 새치라는 배역이었거든요. 그 배역을 뽑는 자리 때문에 이제 오디션을 했는데 그 배역으로 찬호님이 지원을 해주셨죠.
맞습니다. 제가 처음에 그 친구 역을 하고 싶어서 지원을 했었어요. 건축학개론 그런 영화의 그 납득이 그런 캐릭터에 <laughs> 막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세치 역을 지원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네. 아, 포트폴리오를 딱 받아보셨을 때부터 뭔가 이분이 너무 마음에 든다.
이 사람이 기모다. 모태솔로 관상을 가지고 있다.
여자 배우분들도 많으셨을 텐데 여자 배우분은 어떻게 캐스팅을 하게 됐을까요?
여자분들도 똑같이 이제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오디션을 다 보고 이제 찬호님이랑 어울리시는 분, 교차 편집을 하면서 어울리시는 분이 누굴까 했는데 그게 다영님이 제일 어울렸고.
느낌이?
촬영하시면서 두 분이서 성격이 잘 맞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도 저 두 분 이러다 진짜 사귀는 거 아닌가 <laughs> 살짝 걱정을 했던. 네.
정말요? 아, 이거를 물어봐도 되나 싶긴 한데 다영님께 이성적인 감정 1%라도 있었다 없었다.
네네네. 네네네. 아, 빵프로라면 솔직히 거짓말일 것 같고요. 왜냐면 배우로서 이렇게 교류하다 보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고, 사실 그 정말 제가 못된 액팅들 혹은 액션들을 많이 할 때도 항상 끝까지 앉아줘 있잖아요.
네.
대답이 너무 기모 같은데요. 그냥 몇 퍼센트였는지 저도 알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몇 퍼센트예요?
99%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의 100%가 아니어서 고백하지 못했다 정도로.
유튜브에서 스트리머분들이 굉장히 많이 플레이를 하시면서 이제 이름이 알려지셨고 그 영상을 또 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예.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걸 보면서 또 소감이 어떠셨는지 궁금했어요.
계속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진짜 킹 받는다, 뭐 <laughs> 짜증난다, 뭐 열 받는다, 왜 저러냐, 뭐 등등도 있지만 사실 또 좋은 말씀, 연기 진짜 잘한다, 뭐 재밌다 이런 것들을 진짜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도 그 스트리머 분들의 채널에 가서 제 영상에 다 댓글을 남겨놨습니다.
아, 맞아요. 본인 등판 이렇게.
네, 맞아요.
예, 정식 버전이 나왔는데 이전 얼리 액세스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자세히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얼리 액세스 때 오픈하지 못한 엔딩 4개가 추가가 되고요. 아까 말했듯이 뭐 찬호님 오디션 영상, 뭐 인터뷰 영상, 뭐 다영님 이런 게 또 추가 콘텐츠로 들어가고.
그리고 공개되지 않았던 선택지들이 있었습니다. 얼리 액세스 때.
아, 맞아요, 맞아요. 잠겨져 있던.
네, 이제 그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그 외에 소개팅 끝나고 나서 무슨 일들이 있었나 막 이런 것들을 궁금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네, 이후의 이야기도 조금 많지 않지만 어느 정도 준비를 했으니까.
아, 이후의 이야기.
직접 확인하세요.
자, 이제 인터뷰 마무리를 좀 해가려고 하는데요. 세상의 모든 모태솔로에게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저도 모태솔로 기간을 겪었었고 그런 마음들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서 그런 걸 표현하고자 만든 겁니다. 조금 웃기기만 한 작품이 아니라 좀 더 이제 모태솔로가 왜 모태솔로가 될 수밖에 없었나 라던가 요즘에 남녀는 왜 이렇게 연애하기가 힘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다양한 메시지를 담고 싶었으니까, 물론 이제 찬호님의 재밌는 연기도 함께 봐주시겠지만 그 안에 담긴 메시지나 저희들이 노력한 다양한 컨텐츠들을 함께 즐겨줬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기모 씨로서 한마디 해도 될까요? 저 기모는 모태솔로잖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기모 씨로서 모태솔로 분들께 한마디 해드리자면, 야 너도, 야 나도.
네, 맞아요.
일단 오늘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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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습니다. 모태솔로 사랑해주세요. 집으로 갈까요? 하나, 둘, 셋, 자!